아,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들을 줄은 정말 꿈에도 아, 몰랐는데 너무 아름다운 찬양으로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청년들 또 특성도 정말 감사히 잘 들었고, 특별히 또 자매님들, 어, 이게 앞으로 대학로교회가 앞으로 더 큰 기대가 됩니다. 자매님들 이렇게 한마음이 되셔서 특송하고 같이 준비하시고 했던 흔적들이 또 보이고, 아, 특별히 또, 어, 자매님 작곡을 하셔서 또 율동도 직접 짜가지고 만드시고 한 노래라 그런지 더 더욱 그 특별한 그 노래로 저, 저희 마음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 특별히 또 저희 가정이 이제 이번 주를 마-, 이제 마지막으로 태국으로 이제 주중에 출국을 하게 되기 때문에 특별히 성도님을 인사드리는 그런 그 주, 주일이기도 한데 저희 가정에 정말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찬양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어제가 저희 파송식이 있었죠. 함께 참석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 성도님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파송식을 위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수고를 하시고 또 기도 가운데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님들 감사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계속 저희 가정을 위해서 계속적인 기대, 기도와 또 관심을 계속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희 자매가 특별히 성도님들에게 감사 인사를 대신 전해달라고 꼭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했다고 강조를 꼭 하라고. 그래서 <laughs> 네, 앞에서 제가 말씀을 하는 입장이니까 제가 대신 또 전달해드립니다. 그래서 음, 어쨌든 계속적으로 그동안, 어, 대학로 교회에서, 음, 제, 제 기억이 맞다면 한 육 년 가까이 함께 섬겼던 것 같고요. 또 태국으로 간다는 것이 뭐 떠난다 혹은 헤, 헤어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어, 대학로교회 사역의 연장이고 또 대학로교회의 어떤 형제 자매로서 또 그곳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님들이 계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 주실 것이라고 또 믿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헤어진다, 이별이다 이런 생각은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음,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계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그 빌립보서 말씀을, 어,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어, 쭉 오늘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까지인데요. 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교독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 절 읽고 여러분 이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생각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하게 하는 자들을 삼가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하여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하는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라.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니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이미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음, 천구백구십이 년에 저는 재수할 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제 안에 가졌던 고민은 어, 제 안에 참 죄된 생각이 참 많고 그 이걸 짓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벗어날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제 안에 있다는 것이었고요. 이 힘을 이길 수가 없어서, 이 죄된 생각을 벗어버릴 수가 없어서, 그 힘이 제한테 없어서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러한 죄된 생각들, 이 죄된 이 안에 있는 힘을 죄를 짓게 만들고 저를 끌어가는 이 힘 속에 힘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이겨낼 수 있을까? 이게 제 가장 큰 고민이었는데, 그러지 못한 제 자신이 항상 어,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죄스럽고 죄책감이 심해 가던 차에 재수 후반기에 이제 복음의 말씀을 듣고, 아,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내 모습이 아무리 거룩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그분의 거룩한 자녀로 영접되는 것은 나의 의로움, 나의 거룩함에 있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가 되시기 때문이다. 그분이 나의 의가 되신다는 사실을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아, 주님이 깨닫게 하시고, 아, 내가 어떠한 상태에 어떠한 형편에 있더라도 아, 내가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설 수 있다는 사실을 아, 깨닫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제 마음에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지금 죽더라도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 안에 있는 이 죄의 문제, 제 여전히 죄를 짓게 만드는 이 내 안에 있는 죄의, 죄의 힘, 이 문제는 계속적으로 저를 괴롭혔죠. 내가 여기서 실패해서 죄를 짓더라도 어떠한 사, 상태에 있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그 확신은 있었지만 이 내 안에 있는 여전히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계속적인 실패가 반복이 됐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저한테는 또 다른 문제였죠. 또 다른 정말 심각한 고민이었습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고민이 심해져 갈 때 주님이 로마서 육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아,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됐다는 사실을, 그리스도 예수 그분과 연합된 자가 되어서 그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었기 때문에 그분이 죽었을 때 나도 함께 죽은 자가 됐고 그래서 난 죄에 대해 죽은 자임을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저를 죽이려고 애를 썼는데 죽어지지 않았거든요. 너무 고민이, 괴로움이 컸거든요. 근데 내가 이미 죽은 자라는 사실을 그때 처음으로 대학 다닐 때였는데 보게 된 것입니다. 아, 나는 죽은 자구나. 뭐 말할 수 없는 그 감격과 또 감사가 밀려왔습니다. 아, 나는 죽은 자구나. 그 죄에 찌들려가지고 죄에 끌려다니던 그, 그 옛사람의 이 나는 죽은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어, 정말 감사가, 또 다른 감사가 마음에 밀려왔습니다. 정말 내가 이제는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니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사람임을 보게 된 거죠. 그리고 이거 하나님이 이루신 이 일을 내가 믿음으로 여기고, 여길, 여기고 실제 삶에서 순종으로 드릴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됨을 아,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보게 해주셨습니다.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얼마 후에 또 주님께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뿐 아니라 이제 그분과 함께 살아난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이제 내 안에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정말 철저한 절망 속에서, 영적인 어두움 속에서 그 어떤 것도 정말 그 가질 수 없는, 그 기대할 수 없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 정말 그 절망 속에서, 절망의 그 깊은 데서 주님께서 아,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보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것만이 내가 의지할 유일한 희망임을 보게 됐습니다. 저 안에 참 육신이 있어서 말할 수 없는 그 절망스러운 모습들이 내 안에 있고, 정말 기대하거나 의지하거나 신뢰할 것 하나도 없는 그러한 그 육신 투성이의 그러한 인간이지만, 그런 모습이 나타날 때마다 내가 절망 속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나의 생명으로 살아계시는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힘입을 수 있는 자가 됐다는 사실을, 이 그리스도의 생명만이 나의 유일한 희망임을 보게 된 것입니다. 절망이 크게 느낄수록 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크게 느껴지고 소망과 희망이, 그 힘이 제 안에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오늘 이렇게 그동안 주님이 제게 보여주셨던 아, 말씀의 진리들 중에 제 생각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음, 내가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가 됐다는 사실. 이것은 나의 인격이 없어지거나 나라는 사람이 어떻게 실제로 어떻게 없어졌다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죠. 나는, 나는 여전히 인격을 가진 그 주체로 남아 있습니다. 이 나라는 사람이 남아 있는데 이 하나님이 보실 때 나를 위해 살아왔던, 내가 인정받기를 원하며 살았던, 나의 꿈과 나의 힘, 나의 야망을 위해 살아왔던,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며 사람들 앞에 우뚝 서기를 원했던, 뻐기기를 원했던, 나 이 정도야 라고 사람들 앞에 인정받고 싶었던 그 내가 죽었다는 거죠. 나를 의지하고 나를 신뢰하고 살아왔던 그, 그 옛사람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걸 이야기하신 거죠. 지금 읽은 빌립보서 말씀에도 바울이 옛날에 정말 자기를 자랑할 수 있었던 그 많은 것들을 해로 여기고 심지어 배설물로 여기고, 여긴다고까지 말합니다. 더러워서 피하고 싶은 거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된다면 우리는 나를 자랑했던, 나를 사람들 앞에 높이고자 했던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헛된 것이며 무가치한 것이며 이제는 더러워서 옆에 가기도 싫은 냄새나는 그러한 것이라는 사실들을 정말 뼈저리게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높이고 살죠. 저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세상 가운데 있던 그런 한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인정받고 싶었고, 내가 높임받고 싶었고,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기를 원했고, 대단한 사람이라는 소리 듣고 싶었고, 어떤 성취를 이룬 사람으로 그들, 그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했던 거죠. 그런데 참 재수기간에 저를 낮추시고 바닥에까지 내려가게 하셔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시더니 나중에 제 안에 있는 그 육신이라는 어두움과 이 더러움들을 그 깊은 절망 가운데 그걸 보게 해주시고 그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나에게는 유일한 희망인지를 또 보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이분이야말로 나의 유일한 소망이며 자랑이다. 이거를 보게 해주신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되고 목적이 되도록 해주셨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내가 사람들 앞에 어떠한 인정을 받고 어떠한 취급을 받고 어떠한 존경을 받고 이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오로지 정말 나는 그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를 알아, 알아가는 이 삶을 원하고 소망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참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이 너무 많습니다. 어, 육신적인 모습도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이 주님을 의지하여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려는 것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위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그분을 조금이라도 더 아는 삶으로 그분이 얼마나 존귀한 분인지 귀한 분인지 놀라운 분인지 위대한 분인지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는 분인지 그분이 가진 위엄과 영광과 존, 존귀를 더 알아가고 더 알면 알수록 내가 나를 위해 쌓아왔던 이 모든 것들이 정말로 헛된 것이며 정말 무가치한 것이고 더러워서 정말 옆에 가기도 싫은 그러한 것이 점점점 더 되는 거죠. 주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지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에게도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울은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제가 주님의 십자가와 연합이 됐고 부활의 연합이 됐다는 사실을 주님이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허드슨 테일러의 생애라는 책을 읽게 해주셨거든요.
거기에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동참하며 살아갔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말 복음의 진리대로 살아간 사람이 있었어요. 그에게도 연약이 있었고 부족함이 있었지만 그 마음에 있는 그 소망, 주님이 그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그 주님의 십자가에 참여하기를 소원했던 어느 한 사람, 그로 인해서 주님이 그에게 나타나시는 부활을 체험하며 살았던 어느 한 사람, 그 사람을 보게 된 것입니다. 아, 복음의 진리는 살아있구나. 이것이 바로 성도가 살아가는 삶이구나. 이렇게 제 마음에 제가 살아가야 될 삶의 본을 실제 어떤 인물을 통해서 보게 됐던 것입니다. 성경에 어떤 있는 어떤 이론적인 어떤 존재처럼 일반적이고 관념적인 어떤 그런 게 아니라 이 말씀이 정말 살아있고 진실임을 한 사람의 삶으로 살아냈던, 경험했던 그 말씀의 그 수준을 체험하며 살았던 그 사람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제 마음에도 소원이 생긴 것입니다. 아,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이것이 복음이구나. 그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를 만나고 복음을 만나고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그 살아있는 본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제 마음에도 그때 이십 대 청년의 어린 마음에 아, 내가 앞으로 살아갈 이 삶을 내가 꿈꾸고 소망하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하는 삶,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인정받고 높임받고 우러름받고 그 앞에 자랑하고 나를 높이고 내가 누군, 누군지 사람들 앞에 뻐기고 싶은 그 모든 것들이 다 무가치하고 헛된 것이며 정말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 그 주님이 지금도 저를 그 길로 부르고 계신다는 것, 그것을 말씀을 통해 보고 또 부족하지만 그 삶을 소망하고 그렇게 되기를 지금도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국에 간다는 것이 어디 해외에 나간다, 뭐 한국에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겠죠. 어디 그곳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별한 다른 뭔가를 하려는 게 아니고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이 삶을 그곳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동참하는 삶을 살고 그를 통해서 부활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알아가는 그 삶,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똑같이 걸어가고 주님의 수준에 백만 분의 일에도 못 미치겠지만 그래도 그 주님이 가셨던 그 동일한 삶의 원리를 거기서도 체험하고 주님으로 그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저희 자매가 처음에 제가 전심사역 한다고 했을 때 저희 자매가 심하게 반대했어요.
직장을 그만둔다는 것 자체 생각하기도 싫고 끔찍한 일이었던 거죠. 그때 자매에게 했던 말이 지금도 자매가 기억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이 삶을 살자. 십자가에 죽고 그를 통해 부활을 체험하는 이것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배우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다. 이 말에 자매의 마음이 주님이 움직, 움직이셨다는 이야기를 나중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와 또 저희 자매의 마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들을 말씀을 통해 또 여러 간증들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내 인생은 내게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그 주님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분이 아니고 내, 나, 내 안에 오실 때 나의 주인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나를 돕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고 내 주인으로 오요. 내가 원하는 인생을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러 오신 분이 아니라 그건 종 아닙니까? 주인이 아니죠. 힘센 종인 거죠. 정말 내 안에 오실 때는 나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소유권을 가지신 분으로, 그리고 내 인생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가지신 분으로 오셨다. 내가 그 주님과 연합이 된 거예요. 나를 한껏 높여주고 나를 인정받게 만들어주고 내 꿈을 이뤄줄 그분으로 오신 게 아니고 나의 주인으로 내 인생을 다스리고 지배하시기 위해서, 통치하시기 위해서, 주님 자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선하시고 기쁘신 뜻을 나를 소유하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 오신, 그것이 나의 기쁨이 되도록 하려고 오신 그 주님이라는 사실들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내 안에 계시고 나의 주인이 되신 그 주님, 그 주님을 증거하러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먼저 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 삶을, 그 삶의 기쁨과 능력을 체험하고 이것이 정말 복음임을, 그리고 살아있는 신앙임을 체험하고, 그리고 그 삶을 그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라고, 이것이 신앙이라고, 이것이 주님을 믿는 삶이라고 말이 아니라 삶으로 나타내는 그러한 저희 가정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이 제 마음에 있는 가장 큰 소원입니다.
성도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일꾼들을 양육하고 문서를 보급하고 하는 일들을 해야겠지만 그들에게 정말 남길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선물이랄까요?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온 그들에게 정말 나타낼 수 있는 최고의 그거는, 아, 여기 하나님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변화시킨 한 사람이 있구나, 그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아, 주님은 정말 능력이 있으시구나. 저같이 더럽고 추악한 죄인을 부르셔서 그 복음의 위대한 능력으로, 그리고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주, 그 주권과 그분의 영광으로 이 더럽고 추악한 죄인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소원하고 바라고 그리스도로 그분과 함께 그분을 닮아서 변화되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그들에게, 그들을 섬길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저희, 저희 자, 저와 저희 자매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기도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길 수 있게 해주시고, 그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그 안에서 죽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를 통해 주님이 나타나시기를. 바울의 고백대로 정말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귀하다고 고백하는, 그래서 전에 이루었던 것들 이제 잡은 걸로 여기지 아니하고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그것을 잡으려고 계속해서 줄다름치는 이 변화없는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이 살아있는 신앙으로 음, 마음속에 이 주님으로 계속적으로 생동감 있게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계속해서 변함없이 간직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저희 가정을 위해서, 가정을 통해서 주님이 나타나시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도님들이 계속 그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대학로교회 함께하면서 참 어, 주님이 보여주셨던 것들을 나름대로 어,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 그 섬길 수 있어서 감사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성도님들이 한국에 계시면서 이런 삶을 사시는 것이고, 저는 태국에 있으면서 그런 삶을 살고 그곳의 성도들에게 이런 삶이 존재함을 삶으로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함께 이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주님을 모시고 살아계신 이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그리고 이 복음의 위대한 진리를 마음에 품고 이 삶을 사, 삶에서 체험하고 경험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다가 중간중간에 만나서 서로 그걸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태국에 올 수도 있고 제가 한국에 올 수도 있고, 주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우리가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우리같이 더럽고 추악한 죄인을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어떻게 우리를 주님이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지를 함께 나누는 그런 저희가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함께 그 길을 가는 신앙의 동지들로 함께 주님 앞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